변한다는 거. 여러분, 우리가 경영 구루들이 매년 외치는 그런 그 화두들이요, 사실은 손자병법에서 나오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소통도 손자에서 나왔고요. 이 변화라는 개념도 손자에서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인식을 못해요. 이걸 잘 보세요. 제가 하고 있어, 지금. <laughs> 이 사자가, 이 사자가 옛날 같으면요, 사자로 태어나면 그 끝났어요, 그냥. 먹을 것 걱정할 필요가 없어. 먹을 것 걱정은 최소한 할, 할 필요 없는 게 사자잖아요. 그죠? 근데 태어났는데 쥐로 태어났다, 쥐로. 아니, 먹을 거 걱정해야 돼. 그죠? 뭐 내가 쥐로 태어나고 싶어 태어났나? 어떻게 태어났어요. 그죠? 어떻게 태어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사람으로 태어났잖아요, 사람으로. 그죠? 지금. 되게 다행 아닙니까, 지금? 문제가 생겼어. 아프리카 가면요, 지금 사자도 굶어 죽습니다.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책도 나왔어요. 사자도 굶어 죽는다는 책입니다. 왜 그런가? 아프리카 자연이 다 황폐화되었어요. 전 세계가 사막화되고 있고요. 저도 이제 저기 알래스카 위까 다 갔다 왔는데 얼음이 다 녹고 있어요. 심각합니다. 아프리카에 있는 사자가 굶어 죽는다는 이 말은요, 충격입니다. 충격. 그 사자들도 옛날 같지 않아요. 전승불복 응령무공이라. 전쟁에서 승리한 방법 두 번 반복하지 마라. 형을 바꿔 계속 무궁하도록 끝까지 새로운 것으로 나가지 않으면 죽는다는 말을 하게 돼요. 이게 혁신의 신호탄이었어요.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손자가 주장했던 내용입니다. 모든 삶에 있어서 경쟁에서 이기는 방법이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사자가 싸워서 이겼던 방법 지금 달라져야 돼요. 그죠? 모든 승리의 방법들이 계속 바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옛날에 거의 통해서 지금 안 통한다는 거예요. 계속 사실 고민하는 게 참 어려운 거예요. 쉽지 않아요. 그러나 해야 돼요. 왜? 우리 할 일이 그거니까. 연평해전. 난리 났다. 케이비에스에서 연락 왔어요. 지금 나라가 엉망되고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는데 국방 때문에 굉장히 그 어려워한다. 그러니까 최전방에서 나라를 열심히 멋지게 지키는 지휘관을 찍어서 방영하겠다는 거예요. 그 나를 어떻게 아냐는 거야. 안 돼. 그 왔어요. 저한테. 와가지고 저는 이십이 사단 최전방에 있었는데 일주일간 촬영했어요. 그리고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를 통해서 방영한 장면 중에 하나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겁니다. 그, 그 장면은 제가 캡처합니다. 뭐가 좀 특이한 거 하나 보이죠? 지도가 거꾸로. <laughs> 어떤 의미가 있어요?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국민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고. 이게 최전방입니다. 저는 아침마다 출근하면 제 집무실에 들어가자마자 제가 거꾸로 돌린 이 지도를 보면서 내 입장이 아닌 북한 놈의 입장에서 어디로 올 것인가, 그놈들 머릿속에서 거꾸로 분석해서 어디로 오든지 내가 박살낸다 그랬어요. 실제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 이해가 좀 되시죠? 어, 항상 우리는 내 입장에서 보기 쉬워요. 그죠? 늘 내가 보는 눈, 내가 보는 각도, 내가 보는 그런 편, 선입관, 내가 보는 그, 그 시선으로 모든 걸 평가해요. 가끔은 반대로 돌릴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가끔 나를 객관화시킬 필요도 있고, 내가 보는 시선을 바꿀 필요도 있어요. 이게 참 어려워요. 어려워요. 전승불복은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에요. 그러나 해야 돼요.